건물 외벽의 방수, 발수, 그리고 외벽 인테리어 마감재의 방수 및 코팅까지 더욱 좋아진 KP 멀티가드 플러스를 소개드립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발수제는 방수의 목적보다 일정 기간 외부의 수분 유입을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외부에 노출될 경우 고유의 발수력이 저하되어 발수 기능을 하지 못하여 재시공하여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멀티가드 플러스는 Silane을 주성분으로 한 발수제에 폴리머계를 혼합하여 개발된 제품으로 단순히 외벽에 수분 유입을 차단하는 기능이 아닌 방수와 발수의 기능을 발휘하는 제품으로 침투성과 조밀성이 매우 높아 미세균열 등에 침투하여 탄성 방수층을 형성하며 그 위에 발수층을 형성하여 우수한 내구성을 발휘해 오랜 기간 건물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멀티가드 플러스는 건축물의 외벽이나 외벽의 마감재, 드라이비트나 스톤, 노출 콘크리트, 적벽돌 등의 방수 및 발수, 코팅에 사용되어 보통 각종 목조 건물이나 목조 건축물 학교나 공공건물에 많이 이용됩니다. 외벽 방수에 잘 활용될 수 있는 건 멀티가드 플러스의 장점 때문입니다. 표면 발수 성능이나 백화현상 방지 기능이 우수하고 내오염성과 내후성이 뛰어나고 내수성과 통기성이 좋아 콘크리트 노화나 철근 부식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친환경적 제품으로 환경에 무해하며 인화 및 중독성이 없습니다. 시공 방법도 같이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나, 표면 처리. 시공 전 크랙이 0.3 이상인 경우에는 V커팅하여 Silane 제품으로 보수하여준다. 도포 부위 외부분은 비닐 또는 마스킹 테이프로 보양 작업을 해준다. 시공면의 먼지, 이물질, 백화 발생 부분은 깨끗이 제거해준다. 둘, 도포 작업. 시공면은 붓, 롤러를 사용하여 작업하도록 한다. 도포하고자 하는 부위가 넓은 경우 저압용 스프레이를 이용한다. 초기 도포 작업 시에는 제품이 위에서 아래로 충분히 흘러내리도록 작업한다. 1차 도포 시 충분한 양을 사용치 않을 경우 효과를 기대할 수 없으므로 1차 작업은 충분한 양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셋, 건조 및 보수. 시공이 완료된 후에는 물리적 손상을 피하기 위하여 접촉을 피하도록 한다. 사용 후 보관 중인 제품을 재사용하고자 할 경우 충분히 흔들어 사용한다. 작업 후 발생한 하자 부위의 경우 상기의 도포 작업대로 재시공한다. 이렇게 KP 멀티가드 플러스 제품 소개드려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의사항 하나, 1년 이내에 유성발수제 작업을 하였을 경우 작업을 금하여 주십시오. 둘, 기온이 3도 이하의 경우에는 도장 작업을 피하십시오. 셋, 피부에 묻었을 경우에는 비눗물로 깨끗이 닦으십시오. 넷, 어린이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하시고 절대 먹지 않도록 하십시오. 다섯, 반드시 5도 이상 상온에 보관하십시오. 영상을 보시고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품 자세히 보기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저희가 앞서 소개 올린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을까요? 유익한 시간을 보내셨길 바라며 저희 부산방수 총판을 소개해봅니다. 저희 부산방수 총판은 120평 규모의 방수 자재 총판점으로 2018년 설립일을 기점으로 20가지가 넘는 국내외 검증된 브랜드들과 꾸준히 좋은 협력관계를 유지하여 다양한 제품들을 저희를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한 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현재 부산 남구 용당동 신선대 부두 맞은편에 자리 잡고 있어 언제든 편하게 방문 상담 가능하며 방수와 관련된 모든 문제 및 궁금한 점을 방수몰 부산방수총판 스토어에 문의하기 카톡 또는 대표번호 051-632-7700으로 언제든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해주세요. 오랜 경험으로 전문 자격 증방수, 도장, 건축 등을 갖춘 전문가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